오케이? 이게 뭐란 말이야? 이게 염기성이란 말이야. 염기성. OH 쓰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수소기체 발생한다니까 H2 적어. 오케이? 이 식은 암기해야 돼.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가장 간단한 식을 적어놓고 반응물하고 생성물 절대 안 바뀌는 게 있지. 원소의 종류하고 개수. Na 한 개네요. Na 한 개네요. 오케이? H가 아들 두 개인데 이게 H 몇 개? 세 개 있는 거야. 오케이? O가 몇 개 있는, 한 개 있는, 한 개 있는 말 맞는 거야. 오케이? 그럼 자, H 개수를 바꿔줘야 된다. 그지? 맞지? 자, 보자. 요게 홀수가 있으니까 눈으로 좀 익숙해. 나중에 미정계수법 쓰는 것도 있지만 이 정도는 눈 감고 맞출 수 있어야 돼. OH가 이거 총 4개 2 만들어줍니다. 앞에 2 때리면 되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앞에 2 때리면 Na 2개 되는 거야. 오케이? 나중에 시간할 때 미정계수법으로 푸는 거 가르쳐줄게. 요거 그럼 기본적으로 암기를 좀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자, 두 번째. 여기서 알칼리 금속 리튬, 나트륨, 칼륨 있는데 이 새끼 중에서 자, 물하고 만나면 염기성 되고 수소기체를 발생하는데요. 화살표 위로는 아들 기체 발생한다 이 말이야. 화살표 밑으로 쓰면 앙금이라 이 말이고. 자, 이 중에서 누가 누가 빨리 아들 이렇게 아들 수소기체를 부글부글 잘 발생시킵니까? 이게 다른 말 반응성 칸디. 자, 외우세요. 리튬보다는 나트륨입니다. 나트륨보다는 칼륨이야. 이쪽으로 갈수록 우리가 금속성이 커진다고 말하는데, 요게 아들 증가한다. 요거 아들 본래 학원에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학교에서 만약에 아들 학원 내용을 가르쳐주면은 서술형 나온다거나 이런 문제 나올 수도 있거든. 그만 좀 외워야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통합과학이니까 그렇게 설명하지 않을게 일단. 하지만 리튬보다는 나트륨, 나트륨보다는 칼륨이 아들 금속성이 커. 자, 무슨 말인가 하면은 약간 부연 설명하자 하면은 금속성이 크다 하는 말은 뭔가 하면은 전자를 야들 잘 잃는다 이 말. 잘 잃음을 가지고 금속성이 크다고 말해. 근데 봐, 우리 아까 전에 공부할 때 주기율표 보면은 자, 리튬은 이 새끼 몇 주기야? 2주기야. 2주기 1주기잖아. 나트륨은 3주기야. 이 새끼는 뭐고? 4주기야, 4주기. 자, 연마하고 연마하고 비교해 볼게. 자, 리튬은 3번이 돼. 나트륨 11번이야. 오케이? 리튬은 3번 있으니까 양성자 3개 있고 전자 2개 있고 이렇게 뭐고 두 번째 전자 1개 있을 거야. 나트륨 볼까요? 11번입니다. 11번. 전자 2개 있고 8개 있고 마지막 껍질 세 번째 껍질 1개 있는 거야. 아, 생각을 해봐라. 핵하고 거리 가까워. 핵하고 거리 멀어. 머니까 당연히 뭔데 야들 잡아당기는 야들 힘이 좀 작아. 오케이? 거리가 머니까. 또 당연히 뭐고 도망가기 쉽습니다. 이걸 화학원에 가면은 뭐 원자 반지름이 증가한다 이런 말 나오는데 지금은 그렇게까지 알 필요 없고 그냥 핵하고 거리가 멀어서 전자를 잘 잃기 쉽다. 다른 말로 금속성이 강해진다 이 말이야. 오케이? 금속성이 강해질수록 양이온이 잘 된다 이 말이야. 양이온 잘 되니까 뭐고 반응성이 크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하여튼 리튬보다는 나트륨, 나트륨보다는 칼륨. 오케이? 이거 외우셔야 돼요. 오케이? 그렇네.
자, 그럼 보세요, 이제. 그러면 10번 문제도 보면, 자, 비커 3개에 물 집어넣고 페놀프탈레인 용액 집어했다. 자, 페놀프탈레인 뭡니까? 지시약. 자, 페놀프탈레인 지시약 색깔 외워야 된다. 자, 산일 때, 중성일 때, 염기성일 때. 중학교 때 땡. 색깔 무슨 색깔? 중성일, 산일 때 무색, 무색. 염기성일 때 무슨 색깔? 붉은색. 오케이, 붉은색. 나왔는 게 BTB도 기억해놔야 돼. 오케이. 노란색, 녹색, 푸른색. 오케이. 요 두 가지는 좀 자주 나오니까 좀 암기 좀 해주세요. 암기 좀 해주세요. 오케이. 지시약이다. 중학교 때 배웠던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은 리튬, 나트륨, 칼륨을 물하고 집어니까 기체 발생한다 하네. 근데 아들 리튬보다는 나트륨이 좀 더 빠르게, 나트륨보다는 칼륨이 좀 더 빠르게 기체 발생한대. 그래서 용액 색깔이 페놀프탈레인 집어있는 용액 색깔이 다들 붉은색 바뀐대. 아, 염기성이라 이 말이야. 염기성이라 이 말이야. 뭐 이걸 알 수 있는 건 나오겠지 뭐. 세 금속 모두 알칼리 금속 맞는 말. 자, 금속의 반응성. 반응성 나왔네. 원자 번호가 증가할수록 커진다고. 요 이유를 물어보는 것은 야들 나중에 하원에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하원에서. 자, 모든 일족 원소는 물과 잘 반응하여 염기성이다. 얼핏 보면 맞는 말인지 예외가 있지. 아까 전에 했잖아, 예외. 누구라고? 수소. 수소 예외입니다. 수소는 왜? 비금속이야, 비금속. 오케이? 일족 맞지만. 요까지 하면은 우리가 1번부터 10번까지 물리 파트하고 화학 파트, 문제 풀이 끝나는 거야. 오케이? 잠시 쉬다가 다시 올려줄게. 오케이? 좀 이따 보자. 오케이. 그래.